제가 오늘은 비눗방울을 하나 샀는데요. 어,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거는 지금 제가 찍고 있는데 제 친구가 지금 얼굴을 내놓을 겁니다. 샤!
아, 죄송합니다. 자, 이 비눗방울인데요. 이거 제가 배명문고에서 샀어요. 그때 라바 했잖아요. 아, 근데 아, 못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는 부는 건데 배명문고에서 샀어요. <laughs> 자,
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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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.
크기도 조정할 수 있는데 방송할 때는 별로 이게 안 돼요, 저도.
이거 하시면 크게, 크게 할 수 있어요.
네, 작은 거 할 수도 있고 아주 큰 거 할 수도 있고. 아까 전에 저희 둘이 완전 이따만한 거 만들었어요.
네. 제가 한번 불어볼까요? 저도 하나 샀거든요. 기다려보세요. 갖고 올게요.
근데 이게 하나에 오백 원이에요.
네, 저 갖고 올게요. 제가 그리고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아까 제 친구가 비눗방울 이, 이 비눗방울을 샀는데 어 이물 검은 이물질 같은 게 있었어요. 누가 볼래? 뻥이에요.
아, 검은, 근데 저도, 아니, 제가 이 색이랑 핑크색, 그 다음 주황색, 이런, 이 빨대 색이 이렇게 샀거든요. 근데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, 돈이 마지막이다 하면서 친구하고 똑같이 샀는데, 그래서 아저씨가 한번 이렇게 뜯어서 살펴봐 줬어요. 근데 없어서 다행이에요.
역시 초록색은 운명이야.
네.
제 거는 위에 하트 스티커를 붙여놨고요. 얘 거는 위에 강아지랑 하트 스티커.
어, 야, 빨리 빨리.
어? <laughs> 제가 한번 불어보죠. 한 손으로 열기가 좀 힘들지만. 와, 비눗방울이 날아다닌대.
원래 나라 듣는군요.
점점. 제가 한번 이걸 불어보겠습니다. 지금 뭔가 내 볼을 스쳤거든요.
<laughs> 난 너무 웃기다.
제가 원래 방송 올리는 사람인데 제가 친구하고 같이 있어요.
어쩔 때는 맨날 같이 있어요.
<laughs> 아, 뭐,
<laughs>
내 입속에 비눗방울이 들어갔어.
아, 웃겨서 배 떨어질 것 같아.
날아간다. 아, 왜 저래? 제 친구가 살짝 밑땡이입니다.
이거 너나 이 이때가.
욕 주의하십시오.
야, 너 머리.
응?
아, 너 진짜 웃겨.
뭐? <laughs>
공격할 거야. 공격. 귀신. 어잉? <laughs>
제가 야! 어? 잠시만요. 제가 이쁜 거 보여드릴게요. 이쁘죠? 안 이쁜가?
이게 원래 차에 이렇게 보이면 햇빛에 막 이렇게 막 초록색 이런 게 있어요.
으짜! 날파리 조심.
보여주시죠? 봐봐요. 아, 아 잠시만요. 제가 이게 비눗방울 안 나올 때도 있어요.
이쁘네요. 물론 저희 차 아니고요.
왜? 저희는 차다를 눈이자.
있습니다.
네, 있습니다.
네. 이, 여기서 방송 중단할까요?
잠시만요.
네? 예.
잠시만.
야, 어디 가니? 좀, 좀, 제 친구가 미쳤습니다.
저희가 너 뭐라 미친년 아니야?
네? 아, 미친 년이라고 안 했어. 미친 놈, 아, 미친, 미쳤다고 했어, 그냥.
이런 밑땅이 싫다야.
<laughs> 욕 주의하시라고 했죠요.
네가 먼저 이 비슷하야. 이놈의 이놈아.
이놈의 이모남은 이놈의 자식아요.
내 뜻이.
네, 여기서 방송 끊겠습니다.
열두 시 십 분.
안녕히 계십시오!